진격의 미카.
야, 기다려! 잡히면 돼진다! 내 이름은 오노코지. 보이는 대로 현재 사채업자들한테 쫓기고 있는 상황이다. 왜 이렇게 됐는지는 간단한 일이다. 나는 어느 날 친구의 연대보증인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하지만 그 친구는 도망치고 말았다. 아무래도 돈을 빌린 곳도 안전한 곳은 아니었어서 나는 이렇게 쫓기는 입장이 된 것이다. 물론 사채를 위해서 집도 내놨다. 그래도 변제는 힘들어서 그들은 내 직장까지 쫓아왔다. 덕분에 내 평범한 회사원 생활은 끝을 맞이하고 지금은 집도 직업도 없어져서 그저 도망치기만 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다. 아, 이제 천 원밖에 안 남았구나. 기왕 쓰는 김에 몸이라도 데울까. 다행이다. 여기 자판기는 천 원이구나. 좋아. 단게 먹고 싶으니까 핫초코라도... 어? 저 애는 뭐지? 떨고 있네. 집이라도 쫓겨난 건가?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 이상 나한테 잃을 것도 없으니까 괜찮겠지. 얘, 괜찮니?
네?
<laughs> 갑자기 미안해. 이런 아저씨가 말을 걸어서 놀랐지? 그래도 지금 계절은 추우니까 이거라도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하렴.
가, 감사합니다.
왜 이런 곳에 있는 거니?
잠깐 집을 나와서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입고 싶어서 여기에.
역시 내 생각대로구나. 아저씨도 너랑 비슷한 상황이야. 정말 춥지?
옆자리에 앉을래?
어? 괜찮은 거니?
응, 이거 줬으니까.
그로부터 우리들은 잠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다. 그녀의 이름은 링카라고 한다. 기가 센 듯한 모습이었는데 이런 나를 옆에 앉게 해주는 상냥한 아이다. 그래서 지금 사채업자들한테 쫓기고 있어.
그런 건 친구도 아니잖아. 그 사람들이 밉지?
어? 그런 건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딱히 그 친구를 미워하고 있진 않아. 내가 더 주의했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도 않았을 거고.
아저씨, 사람이 너무 좋다는 말 자주 듣지?
<laughs> 맞아. 옛날부터 자주 듣던 이야기야. 야, 거기 있냐? 아니, 없어. 좀 더 이 주변을 찾아보지. 그럼 아저씨는 이제 갈게. 링카도 빨리 집에 돌아가야 해. 위험하니까.
아, 잠깐만요.
아, 여기 있었구만. 기다려라.
어...
며칠 후.
어, 어떡하지? 이렇게 끈질길 줄은. 소라! 야, 너 코지라는 사람이냐? 거기 기다려! 젠장, 그 외에도 동료가 있었던 거냐고! 더 멀리 도망가야지! 하지만 내 체력은 곧 있으면 한계를 맞이할 것 같았다. 그 후 바로 사채업자들한테 들통나서 드디어 궁지에 몰리고 말았다. 젠장 귀찮게 하긴 하고 도망친 만큼의 이자도 제대로 내게 할 거니까 말이다. <laughs> 여기까진가. 그래도 후회는 없어. 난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했을 뿐이야. 야, 따라와. 일단 사무소에서 이야기를 들어줄 테니까. 그 사무소라는 곳 우리한테도 안내해줄 수 있나? 뭐? 뭐, 뭐야 너? 큰일이다. 이 녀석들 히이라기 조잖아. 뭐? 히이라기 조? 여기선 제일 큰 조직이잖아. 어? 이 사람들은 사채업자들이 아닌가? 어, 우리한테 무슨 용건인 거냐? 너희들한테도 이야기를 듣고 싶긴 하지만 일단 용건이 있는 건 그 아저씨다. 일단 너희들 사무소로 가지. 최근에 이 주변에서 말도 안 되는 장사를 하고 있는 건 알고 있거든. 야, 데려가. 예. 왜 이런 일이? 그럼 거기 아저씨. 아, 끝났다. 그런 사람들도 사채를 하고 있었구나. 이제 안 되겠다. 관념하자. 아, 확실히 그 사람이랑 닮았군. 너 우리 아가씨를 도와줬다면서? 네, 네? 아가씨?
너희들 말투 조심해. 그 사람은 내 은인이니까.
아가씨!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리, 링카?
그날의 은혜를 갚으러 왔어요, 코지씨.
어? 아가씨란 말은 혹시...
<laughs> 아무 말도 못해서 미안해. 난 히이라기 링카, 히이라기 조직의 조직장 딸이야.
뭐?
아, 그리고 코지씨를 놔두고 도망친 친구는 우리가 찾았어. 그 녀석이 코지씨가 손해본 만큼의 돈은 내게 할 테니까.
그, 그렇게 바로 찾은 거니?
어, 아빠한테 말해줬더니 코지씨를 쫓던 녀석들을 찾고 있었던 것 같았거든.
어, 어. 아니, 그래도 왜 이런 정체도 모르는 아저씨를 도와주다니.
이걸 기회로 그 녀석들도 해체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코지씨의 일은 아빠도 알고 있었어.
뭐?
그야 코지씨, 나한테 남은 돈으로 핫초코를 사주기 전에도 집이 없는 분들한테 밥 같은 걸 사줬잖아. 아빠가 지나가다 그 모습을 봤나 봐. 정말 상냥한 사람이구나. 곤란한 사람을 냅둘 수 없는 성격이지?
어, 뭐 그럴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해줄 필요는...
물론 그 외에도 이유는 있어. 내가 코지씨가 좋아졌으니까.
네?
나 말이야. 아빠가 억지로 선을 보게 해서 그게 싫어서 집을 나온 거야. 그때 그 사람이랑 닮은 코지 씨가 옆에 와줘서.
그 사람? 이야기를 들은 바로는 린카에게는 옛날에 동경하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다. 그 사람은 조직장의 남동생으로 그녀의 삼촌이었다고 한다. 집안 사정 때문에 옛날부터 친구가 없어서 그녀의 주변에는 항상 무서운 어른들 뿐이었다. 거기에 더해서 조직의 사람들 이외에 엮이는 남자는 더러운 녀석들 뿐. 그런 때에 상냥하게 대해준 사람이 삼촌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 사람은 조직에 관한 이야기는 일절하지 않고 항상 그녀에게 상냥하게 웃어주었다. 하지만 어느 날 조직의 큰 싸움에 휘말리게 돼서 그때 삼촌은 돌아가셨다. 아무래도 동료를 감싸고 총을 맞았다는 것 같다.
삼촌도 코지 씨랑 같이 사람을 좋아했거든. 그것 때문에 죽었지만 난 좋아했었어. 뭐 친척이었으니까 동경에 가까운 감정이었지만 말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삼촌이랑 분위기도 비슷한 코지 씨한테 반한 거야.
아, 아니 아니, 그건 착각이겠지. 그 선생님을 좋아하는 학생처럼.
음, 아니야. 나도 알 수 있어. 코지 씨를 제대로 이성으로서 의식하고 있는 데다 이건 동경이 아니라 제대로 사랑도 있는 좋아한다는 감정이란 걸.
으,
코지 씨는 지금 독신이잖아.
뭐 그렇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럼 나랑 사귀어줘.
뭐?
나 성실하고 상냥한 코지 씨랑 사귀고 싶어.
그런 건 안 돼. 린카는 열여덟 살이잖아. 범죄라고.
그럼 이 년 기다리면 결혼도 할 수 있고.
겨, 결혼?
말해두지만 나 가벼운 마음이 아니니까. 지금까지 누구랑 사귄 적도 없고 게다가 키, 키스 같은 경험도 없으니까.
아,
난 결혼할 상대랑만 그런 걸 하겠다고 정했고.
아, 그 이상은 그만해. 어이, 코지씨. 으, 네. 나도 부탁한다. 당신은 신뢰할 수 있어. 우리 소중한 아가씨를 앞으로도 지켜주지 않겠나? 맞다. 아버지에게 만나뵙게 하죠. 분명 지금의 코지씨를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그렇네. 그럼 코지씨, 일단 저희 집에 와주세요.
뭐? 그 후 나는 조직장의 도움으로 제대로 된 일을 소개받았다. 처음 조직장이란 사람을 만났지만 일반인인 내가 봐도 인덕이 있을 법한 사람이었다. 코지씨, 린카가 도움을 많이 받았더군. 자네만 괜찮다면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주지 않겠나. 이 년 후여도 좋으니까 말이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소개받은 일을 이 년간 힘냈고 린카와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다.
코지씨, 빨리 와요.
아, 아, 미안해. 잠시 쉬어도 될까?
정말? 처음 만났을 때는 그렇게 잘 뛰더니.
면목 없어. 그땐 정말 도망치는 것만 생각해서 사실은 체력 같은 건 없거든.
음, 그럼 여기서 쉬다 가자.
아, 정말 볼품없다니까. 이러다간 언제 차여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잖아.
자, 이거.
어?
그때의 핫초코야. 아직 팔고 있어서 다행이야.
오, 그립네. 나한테 주는 거야?
음, 오늘의 코지 씨는 볼품없으니까 안 줄 거야.
으, 나 역시 못난 놈이지.
<laughs> 농담이야.
린카, 고마워.
그것보다 말이야.
어? 왜 그래?
프로포즈는 아직이야?
없는 돈을 털어서 산 핫초코에서 시작한 이 사랑은 더 이어질 것 같다.